좋아요, 구독은 필수입니다. 수뚜라이키.
竜よ我が敵を食らえ。
지금 우리 올레왕의 별풍선 10,000개 미션이 걸렸어. 자, 에어비스 돈으로 돈 제한 없이 원탁 뽑으면은 별풍선 10,000개, 못 뽑으면 눈썹 삭제. 자, 기회비용은 대충 수수료 떼면은 10,000개면은 80만원. 골드시대 감안했을 때 9억 안에 나와야 본전이다. 간다. 하나. 자, 녹화 켰나? 기다려. 유튜브 녹화 켰나? 오케이, 켜져 있지. 두 번째, 뿅. 간다. 여섯 번째. 8배. 자, 7개. 제발. 제발. 9개. 자, 9개째 폴리스. 그래. 자, 21개. 21개. 22개. 23개. 진짜 정비공 뭐 이딴 것만 나오냐. 자, 진짜 내 옆을 나 정말 도와주면 안 되냐. 진짜 너무 힘들다. 24개.
하, 24개. 그래. 타겠습니다. 아니, 한 개도 안 뜨는데? 제발. 제발. 아, 원탁 좀 진짜 제발. 이겼어! 10,000개 쏘세요! 이겼어요! 제가 이겼어요. Wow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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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아, 진짜 고맙다. 나 씨발, 진짜. 아, 이겼어. 내가 이겼어. 씨발, 이겼어. 돈 아꼈다. 아, 진짜 이겼다. 마티에 쏘세요. 이겼어요. 내가. 야. 아유, 씨발, 진짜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케이, let's get it. 아, 씨. 내가 이겼어. 나 별풍 걸리면 운이 올라가는 것 같아. 아. 와.
본래왕님 별풍선 만개 오늘의 MVP 그 플러스 살아있네.
와, 0.4% 성공자, let's get it! 아니, 진짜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빨리 떠서 분량 안 나오겠다.
감사합니다. 이렇게 빨리 될 줄이야. 어. <laughs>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이거 BJ랑 결혼할. 어이, 뭔 소리야. 나 실수, 실수. 야, 야, 편집, 편집, 편집.